네, 노래 잘 듣고 왔습니다. 이번 순서는요, 우리 시대 장년층과 노년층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실버정보통 시간인데요. 시청자 여러분, 라면 즐겨 드시죠? 라면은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 십오일 우리나라에서 첫 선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라면을 건강하게 먹는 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가급적 밤에는 먹지 않는 게 좋다고 하는데요. 조리할 때 물을 적게 한 채 국물과 스프를 반으로 줄이고요. 귀찮겠지만 면만 삶은 뒤 국물을 덜어내고 다시 삶으면 면발에 지방과 나트륨이 빠져나가 건강에는 좋다고 합니다. 어, 달걀, 두부, 파, 양파, 버섯, 당근 등을 넣어서 영양을 고루 섭취하면 좋고요. 먹고 나서는 입가심으로 우유를 마시면 단백질, 칼슘 등이 풍부한 데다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식당이나 편의점에서 먹을 때에는요, 면 위주로 먹고요. 국물 대신 생수를 듬뿍 마시면 좋다고 합니다. 라면을 먹은 날에는 짠 음식을 덜 먹고요. 평소 칼륨이 풍부한 김, 미역, 다시마, 파래 등 해조류와 사과, 토마토, 바나나, 콩, 감자, 시금치, 버섯 등을 충분히 먹으면 나트륨을 배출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